오늘 해볼 컨텐츠는 킥복싱 선수의 발차기 vs 태권도 선수의 발차기, 뭐가 더 아플까? 입니다. 정확한 측정을 위해 발차기 측정 머신을 구매하였습니다. 발차기 측정 머신 나와! 발차기는 뒤로 돌아! 이 부분으로 측정합니다. 그럼 잘 작동됐는지 제가 한번 차보겠습니다.
끄빼기. 삐비비비비비비 오십 점입니다. 족박.
네, 그럼 우선 킥복싱의 발차기를 맞으러 가겠습니다. 순간이동기 가동! 여기는 리스펙트 킥복싱 아카데미입니다. 오늘 때려주실 킥복싱 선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흔네 살 한혜숙입니다. 아마추어 대회에서 사 점 삼 승을 하였고요.
그럼 바로 발차기 파괴력을 보겠습니다.
No! God, please, no! 킥! No! 킥! No!
네, 그럼 바로 킥복싱의 발차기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삼 승 일 패라고 하셨죠?
네.
오늘 삼 승 이 패로 만드실 거예요. 전 고통을 못 느끼거든요. 그리고 미용실 하신다고 하셨죠?
네.
저 진상 손님으로 갈 거예요. 진심입니다.
네.
오케이.
Three, two,
단단해지게! 삐비비비비비비 구십칠 점입니다.
상세히 얘기해봐.
묵직한 별 네 개, 관통력 별 네 개, 후반 데미지 별 세 개. 마치 학창시절 호랑이 선생님이 당구 큐대로 엉덩이를 한 대 팍 쳤을 때 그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딱 정확한 위치에 정확한 힘이 가해지는 고통이었습니다. 혹시 남편 있으신가요? 저희 부부싸움하면 안 됩니다. 남편분 죽을 수도 있어요.
네, 이제 태권도의 발차기를 맞으러 떠나겠습니다. 순간이동기 가동! 때려주실 태권도 선수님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대학교에서 겨루기 성인 생활을 했었던 이승현이라고 합니다.
그럼 바로 발차기의 파괴력을 보겠습니다. 박살.
그 한 입 드세요.
네, 그럼 태권도의 발차기를 측정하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아까 보시니까 사과 잘 쪼개시던데 총판 같은 것도 잘 쪼개요?
당연하죠.
이 짱돌도 쪼갤 수 있나요?
단련하면 깰 수는 있지만 지금은
별거 없네. 그리고 뭐 축구 유튜버 하신다면서요?
네, 저 이제 전향을 했습니다. 태권도에서 축구로.
하나만 제대로 해. <laughs> 돌동창 선수 공을 찬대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맞겠습니다.
스킬 사용! 단단해지기! 먹고 살기 힘들다. 삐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구십팔 점입니다.
상세히 얘기해봐.
묵직함 별 다섯 개, 관통력 별 네 개 반, 후반 데미지 별 다섯 개. 마치 잔뜩 화난 엄마가 강철 채찍을 들고 와서 아들을 때리는 것 같은 고통입니다.
어떤 엄마가 강철 채찍으로 때려?
혹시 남자친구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흑심 있었는데 포기하겠습니다.
네, 그럼 집으로 가서 총평을 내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총평을 내리겠습니다.
정말 우열을 가리기 힘든 대결이었습니다. 킥복싱 선수의 발차기는 무게를 실어서 밀고 나가는 느낌이었고, 태권도 선수의 발차기는 채찍처럼 엉덩이를 팍 차고 빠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결론! 여자한테 맞는 게 마냥 포상은 아니었다 입니다.
그럼 저희는 모든 직업군에게 맞아볼 때까지 계속 달려나가겠습니다.
도와주신 리스펙트 킥복싱장 그리고 이수연님 감사드립니다. 등짝 스매싱을 때려주실 어머니와 배구 선수의 연락을 기다립니다.
하나, 둘, 셋. 오른팔로 좀 더 세게 쳐줄 수 있어요?
아, 오케이. 네.
좀 맞는 거 괜찮아요.
미안해요.
아, 괜찮아요.
자, 하나, 둘. 미안해가지고라고 하는 너무 세게 쳤는데 진짜로? 야.